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점 육 점 이 패치 기준으로 운빨 존망겜 캐릭터 성장 루트 세 가지 정리해드릴게요. 불멸 등급이 추가되면서 이제는 취향에 따라 완전 다른 선택지가 생겼습니다. 자, 바로 가볼게요. 일 번 불멸 없이 정석으로 가는 루트. 뉴비나 복귀 유저분들은 무조건 이걸로 가세요. 자원도 덜 들고 실패 확률도 거의 없습니다. 초반엔 공통으로 다음 유닛을 육 레벨까지 찍습니다. 우치, 로켓추, 쿤, 랜슬롯, 양법사, 모노폴리, 인디 육 레벨 고정 투자입니다. 이후엔 우치 십이, 로켓추 십이, 랜슬롯 십이, 양법사 십이, 마스터쿤 십이, 모노폴리 십이, 그리고 우치 십오, 로켓추 십오까지 쭉! 추가로 지옥 난이도를 노린다면 와트 십이 레벨 정도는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주변 지인들이 불멸 캐릭터 쓰는 거 보면 부러움 참는 게 가장 큰 고통입니다. 두 번째, 각성 헤일리 루트. 불멸 맛보고 싶다면 이겁니다. 초반엔 일 번과 똑같이 육 레벨 유닛들 투자합니다. 우치, 로켓추, 쿤, 랜슬롯, 양법사, 모노폴리, 인디 육 레벨 투자합니다. 그 다음엔 이렇게 가세요. 우치 십이, 헤일리 십오, 각성 헤일리 육, 로켓추 십이. 헤일리는 각성만 되면 진짜 달라집니다. 특히 각성만 한다면 금고 한 칸 정도는 충분히 커버하고도 남아요. 뉴비분들 혹은 복귀하신 분들, 불멸 처음 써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하지만 단점은 각성 못하면 현타 미칩니다. 아, 나도 개구리를 찍었어야 했나? 슬슬 각성 헤일리 동지 찾아다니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사신개구리 루트. 고인물 도파민 도박 루트입니다. 이건 진짜 심장 쫄깃한 극딜 운빨 루트입니다. 초반은 일 번과 동일하게 우치, 로켓추, 쿤, 랜슬롯, 양법사, 모노폴리, 인디 육 레벨 투자하시고 이후엔 이렇게 갑니다. 우치 십이, 개구리 십오, 사신개구리 육, 로켓추 십이. 사신개구리 한 번에 등장하면 그 순간 운빨 존망겜에서 도파민 가장 세게 터집니다. 금고 뽑을 때를 제외한다면요. 딜량 각성 헤일리를 넘어선 그냥 게임을 터트려요. 문제는 변신 확률이 정말 낮습니다. 이게 맞나 싶은 수준? 사신개구리 십이 찍고도 폭죽만 쏘면 진짜 게임 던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예전에 개구리한테 멘탈 터졌던 분들은 이 루트 절대 비추입니다. 최소 금고 오 이상 기존 유저들에게만 추천드립니다. 최종 요약! 어떤 루트를 타야 할지 헷갈린다면 요약 정리해드릴게요. 뉴비, 복귀 유저는 일 번 정석 루트를 타시고요. 불멸을 하나라도 써보고 싶은 뉴비 복귀 유저라면 이 번 각성 헤일리 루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극한의 운과 도파민을 원한다. 나는 무조건 세야 된다. 기존 유저분들에게는 삼 번 사신 개구리 루트 추천드리고 단 멘탈 터질 각오는 반드시 하고 가셔야 됩니다. 마치며 여기까지 일 점 육 점 이 기준 캐릭터 성장 루트 총정리였습니다. 당장 뭘 키워야 할지 고민된다면 당신의 인내심과 운빨 내성 기준으로 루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